위정 제2편 범 24장이라. 자왈 위정이 덕이 비여 북신이 그 기소어든 이중성이 공진이라. 자왈시 300에 이르니 폐지하니 왈사무사니라. 자왈 도지정하고 제지형이면 민면이 묻히니라. 도지덕하고 제지려면 유치차격이니라. 자왈 오십유오이 지우학하고 31이 파고 42 부록하고 52 지천명하고 62 순하고 72 종심소욕하여 불유구호라. 맹의자 문효한데 자왈 무위니라. 번지어른이 자고지왈 맹손이 문효아언을 아대왈 무위라호라. 번지왈 하위야 있고 자왈 생사지례하며 사장지례하며 제지례니라. 맹무백이 문효한데 자왈 부모는 유기질지우신이라. 자유문효한데 자왈 금지효자는 시위능양이니 지여견마하여도 개능유양이니 불경이면 하이별호리요. 자하문효한데 자왈생난이니 유사하던 제자복기로 하고 유주사하던 선생찬이 정시위효호라.
자왈 오여회로 은종일에 불이여우르니 퇴성기사한데 역조기발하나니 회야불우로다. 자왈 시기소이하며 관기소유하며 찰기소환이면 이는 수재리요, 이는 수재리요. 자왈 온고이지신이면 가이위사의니라. 자왈 군자는 불기니라. 자공이 문군자한데 자왈 선행기연이요 이후 종진이라. 자왈 군자는 주의불비하고 소인은 비부준이라. 자왈 학이불사적 망하고 사이불학적 태니라. 자왈 공호이단이면 사해야이니라. 자왈 유야 회여 지지혼저 지지위 지지요 부지위 부지시지아니라. 자장이 학갈록한데 자왈 다문궐이요 신은 기여적 과우며 다견궐태요 신행기여적 과회니 언과우하며 행과해면 녹제기중의니라. 애공이 문왈 하위 적민복인이 있고 공자대왈 그직조저왕 적민복하고 그왕조저직 적민불복이니이다. 개강자 문삼인 경충이권하되 여지한이 있고 자왈 임지장적 경하고 효자적 충하고 그선이 교불능적 권이니라.
호기위 공자왈 자는 해불이정이신이고 자왈 서운 효혼저 유효하며 우형제하여 시여유정이라 하니 시역위정이니 해기위 위정이리요. 자왈인이 무신이면 부지기 가약해라. 대금무예하며 소금무월이면 기하이 행지제리요. 자장이 문십세를 가지야이까 자왈은이너 하래하니 소손익을 가지하며 주인을 내하니 소손익을 가지하니 기혹 개주자면 수백세라도 가지아니라. 자왈 비기귀제지첨야요 견이 불이무용야니라.